이 문제 풀자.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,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일 번 보자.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. 그러면 이 괄호 열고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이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이 대입할 거야. 그래서 x 플러스 이 괄호 닫고 플러스 오 다시 괄호 열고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니까 y 마이너스 삼 대입할 거야. 빼기 삼은 영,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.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야. 그래서 일 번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을 x축으로 마이너스 이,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라고 쓰면 돼. 이 번 풀자. x축으로 마이너스 이니까 x 더하기 이 대입이고 y축으로 삼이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 대입할 거야. 그러면 괄호 열고 x 대신에 x 플러스 이 대입하고 플러스 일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이니까 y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괄호 닫고 제곱이 오야. 그럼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구의 제곱은 오라고 쓰면 돼.